가자미를 손질해줘요. 손질한 가자미에 칼집을 넣어줘요. 무를 잘라줘요. 무를 냄비에 넣어줘요. 무 위에 칼집한 가자미도 넣어줘요. 양파를 썰어줘요. 가자미 위에 썰은 양파를 넣어줘요. 소스를 만들어줘요. 소스를 올려줘요. 파를 썰어줘요. 소스 위에 파를 올려줘요. 간단한 생선구이도 만들어 볼게요. 달궈진 팬에 기름을 넣어줘요. 부침가루를 살짝 묻혀줘요. 살짝 튀겨줘요. 튀겨지는 동안 가자미조림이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플레이팅까지 해봤어요. 엄마표 김치찜이랑 같이 먹었답니다. 제가 만든 가자미조림 맛은 두구두구두구.
맛있네.
맛있어?
시가도 되겠어요.
헐.